김치.
몽골.
가보자고.
와, 둘째 날이다. 얼굴 띵띵 부었지?
진짜 댕부었다.
와, 심하다.
귀여워. 날씨 좋다.
어머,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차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게 그 유명한 푸르공이구나.
가이드니에요.
안녕하세요.
다시 기사님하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리 정해주지?
자리? 빨리 타는 사람.
아이씨.
목바지 없는 거 알지?
나 뒤로 갈래. 나 이제 빨리 타는 사람. 오, 이거 중요하네.
이거 목바지 없으면 언니 한번 옆에 타봐. 어떤지. 지옥이지?
야, 지옥. 아니 언니, 아까 약간 엉덩이를 빼서 앉으면 여기가 편할 수도 있어요.
아니.
어, 편한데?
어, 편해. 그래. VIP야?
난 여기 앉아야겠어.
너 허리 괜찮았겠어?
진심 이렇게 내려가도 돼.
너 허리 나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뒤가 난 것 같아. 이게 목베개가 이거 있으면 상관없는데 이게 없으니까 목이 그냥 가늠이 안 되네. 여긴 약간 이렇게 기댈 수가 있거든요. 어느 자리가 좋은지는 이제 가면서 느껴지겠지.
천천히 느껴질 것 같아.
그럼 이제 마지막 기간쯤에는 다들 <laughs>
내려서 누가 제일 피곤해지는지.
그걸 하겠어.
벨트야?
안전벨트?
벨트가 어디 있어요?
벨트가 시트벨트 없는데 걸렸어요. 300km 이동하고 점심 먹고 150km 또 간다고?
젤리 줄까? 젤리 먹어. 300하고 서울에서 어디냐? 대구냐? 광주냐?
말도 안 돼.
양양. 아무튼 우리 저기로 출발.
몽고반점 출발!
출발!
<laughs> 화장실을 저건가? 주유소 온 김에 화장실을 왔는데 이게 맞네. 갈 마음이 없어졌다. 다시 차로 이동. 우산 갖고 오길 잘했네. 차라리 밖에서 하는 게 훨씬 낫겠어. 램페노 몽고반점 오프로드 시작!
와우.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이게 바로 몽골. 타고 가다 발견한 사실. 백미러가 없다. 아무것도 없다. 난 내 앞길만 간다. 앞만 보고 간다.
앞만 보고 간다.
대충 살자. 선글라스 단추구멍에 거는 고은영처럼. <laughs> 몽골에 와서 부목된 썰 푼다.
상품. 상품이다.
이 안에 발이 들어갔다 나왔다. 진심 여기는 그냥 현실판 배틀그라운드.
아파.
아, 여기가 까졌어요.
나
아, 참.
아, 근데 날씨 너무 좋다.
물이랑 염소 우유를 섞은 차래요.
이거 투사각이야.
수태차.
이따가 나중에 꺼내놓자.
일단 냄새 합격. 맛있는 냄새나. 김치랑 계란이랑 양고기 볶음이다. 한번 먹어보겠어.
일단 밥을 먹어보자. 양 그런 냄새 하나도 안 나.
맛있어.
김치. 맛있어. 응. 김치 너무 맛있어. 이거는 한국인들 다 잘 먹겠다. 뭐 향 이런 것도 없어서. 냄새 없는데? 이 차는 좀 못 먹겠다. 너는? 너무 짜. 짜? 어, 너무 짜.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 짜요.
400원.
이게?
응.
400원? 난 안 사 먹을 것 같아.
아, 이거 밥 먹고 스트로베리 요거트 스무디 사 먹었는데 진짜 맛있음. 너무 잘 골랐어. 너무 맛있어. 오늘 삼겹살 파티 한다 그래서 장 보려고 마트 왔는데 삼겹살 파티 할 때 정말 삼겹살만 있대요. 후기들을 보니까. 그래서 뭐 쌈장이나 고추장 그리고 뭐 반찬 이런 거 술 이런 거 사러 왔습니다. 어제 오렌지 주스를 하나 샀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지금 똑같은 거를 찾으려고 하는데 진짜 우리나라에 파는 그 제주 감귤 주스보다 훨씬 맛있음. 훨씬. 여긴 없어, 그 주스. 없다. 여기 있다! 두 개 살까?
야, 이거 과자 두 개. 어, 그래, 두 개 하자. 어.
그죠?
어.
솔직히 이거 너무 맛있었잖아.
어.
오늘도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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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술지옥.
됐다.
이를 타이가 사랑이네 그러면.
하르테.
아, 하이타 하이타.
비참 하르테.
그리고 발음이 예뻐요.
발음이 좋대.
좋대, 발음 좋대.
그 정도면 변태 같은데.
울츠라라.
약간 아련하게 해야 돼.
우츠라라.
그러니까 술 먹고 싶어요, 뭐였니? 아로마 바르라.
아, 이렇게.
아로마라르.
아, 너 좀 잠깐 멈춰봐. 바람 불잖아. 자꾸 다치냐고. 우리 덥다고. 물병 하나 남는 거 없어?
나무 젓가락.
셧다운.
천재. 전성의 천재.
아, 똑같아. 성공! 왜요? 이 물병이 여기 있는 게 이상한가요? 저희가 창문을 여는 방법인걸요?
드디어 출발한 지 지금 몇 시간이야?
몇 시간이야, 진짜?
10시간. 우리 8시에 출발하지 않았어?
8시에 출발했어.
지금 18시 10분이거든요. 출발한 지 10시간 만에 차강소브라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노래. 뭐야, 대체? 나 진짜 모르겠네.
와, 드디어 도착했어. 지금 진짜 10시간 만이라고? 대박! 여기는 차강소브라가라는 곳인데 이 지형이 옛날에 바다 속이었던 곳이래요. 이 안에서 소금인가? 이게 발견됐다고 해서 여기가 바다였는 줄 알았대요. 이 안에가 다 바다 지형이었던 거지. 와씨, 바로 절벽이야. 이거 내려갈 수 있는 거 맞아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내려가요? 나 못 내려가. 아, 앉아서 가야 되겠다. 운동화는 이미 버려야 돼, 지금. 이거 어쩔 수 없어. 진짜 너무 멋있고요. 완전 그랜드 캐년이다. 안 가봤지만. 대박! 엄청 멋있어, 여기서 보면. I love 몽골. 우리 이제 저녁으로 가서 삼겹살을 먹었거든요? 자, 그럼 삼겹살 먹으러 go go!
그치?
대박! 와, 여기 미쳤다.
올라가는 게 더 힘드네.
진짜. 아직도 이만큼이나 나왔다니. 미쳤어. 와, 여기서 남기는 명언. 앞을 보고 걸어가다가 가끔씩 뒤도 한번 돌아봐줘라. 멋있다, 나. 너무 멋있고 차강소브라가 투어 끝. 장난 아니야. 쌤베노. 어머, 입구가 이렇게 좁은 거야? 내가 생각한 것보다 게르 입구가 작네. 우와!
그치, 안에는 나름.
안에는 왜 이렇게 넓고 쾌적해?
자리 배정 가위바위보 할까?
자리 배정 가위바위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거기?
<laughs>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보자!
아. 야, 저 게르랑 구름 봐. 미쳤어. 어떡해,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좋아.
해질 때라서 더 좋다.
어.
미쳤어, 너무 예뻐. 갬성 절어. 와, 진짜 구름이랑. 일단 지금까지의 몽골 여행은 너무나도 만족스럽다. 진짜 미쳤고 봐도 봐도 믿기지 않는 이 풍경과 저 하늘, 이 노을. 천장이 이렇게 뚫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전기가 없어서 랜턴 가져와야 될 것 같아. 핸드폰 후레쉬로는 절대 안 돼. 제 랜턴 하나로 지금 밝아진 게르.
아, 이걸 어디다 하면 우리 딱 가.
꼭 이 캠핑 랜턴을 가지고 오십시오.
진짜 짱이다.
이렇게 전기를 주시는구나. 배터리를, 아, 엄청 밝다 이거.
우와. 네?
Good night, баярлалаа.
아,
баярлалаа. 저녁엔 쌀쌀하네. 어디야? 랜턴 없어요? 이거 줄게요.
안 보여요.
그죠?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런 괜찮아요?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하늘이 어떻게 이래? 너무 예뻐.
원래 이때가 더 이뻐, 그치?
진짜 예뻐. <gasps> 우리가 직접 여기서 구워 먹는 거라고? 너무 좋은데?
진짜요?
마늘도 있어.
배추, 김치, 이거 굽는 판이랑 삼겹.
이거 너무 감동적이다. 이거 너무 감동적인 상이야.
게르에서 구워 먹는 삼겹살이라니.
완전 약불인데 꺼?
예! 징, 징, 징기스칸.
징기스칸. 밥이랑.
비벼 비벼 존나 비벼.
언니 그만 먹어. 일단 한 잔씩 어떻게 적셔? 적셔.
너무 맛있겠다.
몽골. 아, 우리 뭐 구호 하나 하자.
야, 우리 구호 하나 만들자.
진짜.
그러니까 뭐 사랑의 그거 뭐였지?
하르타이.
이거는 하나는 외워가자. 외우자.
그럼 다 같이 시작.
비참
비참 하르타이.
좋았다.
네, 두 번째 날 아침. 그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저거 내 거야.
저 취한 여자 끌어내.
아직까지 취했나 보네.
끌어내.
밖을 보여주지. 짜잔.
안 나왔는데도 예뻐.
진짜 멋있다. 화장실 view.
어우, 추워. 어우. 근데 언니 어제 우리 세수를 했잖아. 모래가 나와요.
지금도?
응.
제대로 안 한 거야. 제대로 해야지, 세수 제대로 해야지.
아니, 자면서 여기 묻은 거 아니고?
고민이야.
우와, 그리고 자꾸 누렇게 나와.
세수 제대로 해야지. 진짜 나와?
약간 누런 빛이야, 물티슈가. 이 더러워. 응. 오늘의 조식. 버거.
근데 저기서
이 개웃겨.
야미.
맛있어.
감자국이네, 감자국. 육남매.
약간 그런 맛이 더 많이 난다.
육남매야, 우리.